여러분들 오늘 또 스피또 복권 긁는 날 구십삼 회차 여러분들 천원짜리 스피또 일 등 오억이 아홉 장 당첨돼야지 구십삼 회차가 별 볼 일이 없어지는데, 아직까지는 그래도 한 다섯 장 일 등 당첨이 되기 때문에 이번에는 오백 원짜리에 이어가지고 천 원짜리로 도전해가지고 오늘 스피또 또 천 원 다섯 장만 깔끔하게 오늘 왠지 복권 긁어보고 싶은 그런 날이잖아. 구십삼 회차 한번 또 가볍게 또 여러분들과 함께 긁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주식도 뭐 어, 대폭락을 하고 <laughs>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뭔가 복구할 수 있는 어, 희망적인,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래도 해봐야 되겠지. 오억이 되면 좋겠지만 그래도 이천만 원은 좀 되든지 본전치기라도 돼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아. 칠, 팔, 나이 숫자부터 그냥 쭉 긁어놔. 어. 아, 잘 긁히네 오늘. 구. 자, 그러면 행운의 숫자가 같은 게 나오는지. 어, 없네. 뭐야? 오네. 아, 꽝이잖아. 어, 육인데? 없네. 아, 나 꽝이다 꽝. 아이씨. 다음! 이번에 행운의 숫자부터 긁어놔야 되겠어. 팔. 아까는 나와주지. 아이씨, 지금 나왔네. 이거 꽝이란 소리네 이거. 오, 꽝이네 이거. 아, 아깝게 나왔어야 되는데. 씨. 꽝이네. 이천만 원도 나가리고. 뭐야 이거. 꽝이야 꽝 꽝. 에이, 꽝 꽝 꽝 꽝 꽝. 에휴 에휴 씨. 본전치기라도 이제 내야 되는데 이제. 삼, 이, 오. 삼, 이, 오. 행운의 숫자 사. 아이씨. 사를 찾아라. 에이, 칠이네 이건 또. 에? 팔. 아이씨. 다 먼저 나왔어. 아이, 꽝이야 또. 아이씨. 아, 짜증. 아, 이제 두 장 남았는데. 예, 이거 포함해서 이제 한 장 남았는데. 아, 에이. 행운의 숫자 일. 꽝이네 이거. 에휴. 어? 일! 제발 오천 원. 오천 원만 나와라. 아, 이천만 원 나가리 됐고. 육. 아, 이만, 일만 원? 아, 그럼 천 원인가? 어, 어, 저기 천 원이네. 아이씨. 하나로 만족하자. 아, 라스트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라스트. 자, 이 대식이 했고요. 행운의 숫자 육. 아, 육이 오억이네. 꽝이네 이거. 아, 이천만 원도 오였어. 꽝이네. 그냥 꽝이네요. 오천 원도 안 나왔네. 아, 오천 원에 딱 본전치기였는데 완전 꽝이네. 아, 오억이 구, 두 개였는데 육, 구 이렇게. 아, 아쉽다. 아. 자, 스피드 또 다섯 장 긁어가지고 여러분들 한 장 어, 본전치기 했습니다. 여러분들 그나마도 뭐 한 장이라도 본전치기 천 원짜리 됐으니까 이걸로 그냥 오늘은 <laughs> 만족해야 되겠네요 여러분들. 예, 아무튼 여러분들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복권 당첨되는 그날까지 한번 우리 파이팅 해봅시다. 예, 여기까지 할게요.